제천시 같은 경우만 봐도 그 지역에 이제 다양한 환경적 이슈라든지 아니면 지역적인 부분들 그리고 유동인구의 형태들 데이터들을 저희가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일단 현황부터 파악하시는 게 기본 먼저이실 것 같고요. 그 현안에 대해서 맞춰서 그 지역의 자연 환경들하고 어떻게 연결시켜서 프로그램을 만들 건지는 저희 이제 임업진흥원에 산촌 교육실이 같이 있거든요. 그분들과 함께 하시면은 아마 초기에 달성할 수 있는 로드맵이라든지 아니면 현황 분석이나 아니면 앞으로 우리가 해야 될 사업의 방향도 전달해 드릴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리 공무원들이 많이 활용했으면 좋겠는데 이 서비스 아까 빅데이터 이제 이 다양한 서비스에 대해서 한번 이런 게 좋으니까 활용해 보시라고 동기부여되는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사실은 이제 지역 소멸이나 이런 것들이 요즘에 큰 아젠다이기도 하지만은 실질적으로 이제 그 제천 봉양읍 같은 경우도 최근에 이제 인구 유출을 좀 막으시려고 해외 이제 그 고려 재외 동포들을 좀 데리고 오셔서 인구 소멸을 좀 더 둔화시킨 사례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물론 이런 정책들이 좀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해야 좋은 성과가 나는 건 사실이지만 어떤 방향성만 잘 잡아 나가신다라면은 짧은 시간 내에 또는 만족할 만한 성과들이 나온다는 건 저희도 이미 확인을 했고요. 그리고 특히 그 타 지자체도 마찬가지지만 처해 있는 환경이나 아니면 요건들이 다르다 보니까 그 기업이나 또는 지자체와 연계해서 또는 협업을 해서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프로젝트를 만들어낸다라면은 아마 그 주민뿐만 아니라 그 지자체 자체도 같이 협업할 수 있는 다양한 부분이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있고요. 현재 이 과제 같은 경우에는 뭐 지역 소멸에 관련돼서 행안부에서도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시고, 그리고 지방행정연구원들과 같은 그 지역 소멸에 관련된 연구기관에서도 이런 류의 다양한 데이터 분석을 시도하고 계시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이 지역 소멸에 대한 어떤 정책이나 아니면 지원금을 받기 위해서도 이런 과학적인 데이터 기반으로 과학적으로 분석하신다라면은 분명히 아마 하시는 사업에도 좋은 성과로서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고 있고, 그리고 그런 행정기관이나 그 연구기관에서도 이런 류의 사업들, 이런 류의 준비를 하시는 지자체들한테도 아마 좋은 가점을 주시고 있는 걸로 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이 하시는 것들이 지역 소멸을 막기 위한 하나의 업무이기도 하지만은 이 지역 소멸을 막기 위한 다양한 정책을 할 때 이 데이터를 활용하시는 것도 아마 여러분 하시는데 좋은 도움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이 다른 빅데이터, 중앙부처나 다른 부처에서 있는 빅데이터 서비스하고 좀 차별화된 점이 어떤 것이 있는지, 그리고 이제 이거에 대해서 결과론적으로 이런 자기들의 문제를 모르는 지자체는 없는 것 같은데, 이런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어떤 색다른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이점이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사실 이제 저희는 이제 데이터를 분석하는 사람이기도 하지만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를 잘 해석하는 것도 상당히 어려운 문제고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왜 어렵냐라고 얘기를 한다라면은 어떤 분들은 뭐 인구 소멸적인 관점에서 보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국토부 같은 경우에는 국토개발이나 뭐 교통적인 측면에서 보시는 분들도 있고, 행안부는 뭐 지자체 업무라든지 행정에 관련된 이 지역 소멸을 바라보는 관점이 좀 다릅니다. 다르다 보니까 이 지역 소멸에 대한 원인이 단순히 한 가지로 기인되지 않고 다양한 사회 현상들이 연결이 돼서 나오는 문제점이라고 좀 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부처와 협업을 해야 되는 게 사실 제일 중요한 일이고 우리가 나아갈 길이긴 하지만은 아무래도 소관 부처에서는 본인들이 하셔야 될 어떤 목표나 그리고 하셔야 될 업무의 역할들이 따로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기는 좀 어려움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근데 다만 저희는 이제 데이터를 연구하고 데이터를 분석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아까 설명에서 보셨던 것처럼 그 금융의 카드 데이터나 교통연구원의 교통 데이터나 아니면은 뭐 환경부의 환경 수정 규제 관련된 데이터나 이런 다양한 형태의 데이터들 저희가 갖고 종합적으로 좀 분석하고 다각적으로 좀 해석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더 한쪽에 편중되지 않고 좀 더 균형 있게 지역 소멸을 바라볼 수 있는 어떤 원인이나 이런 관점들을 제공할 수 있다라는 게 저희가 이 한 과제의 좀 특이점이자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물론 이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아까 지역 소멸을 연결되는 다양한 형태의 사회 환경 변화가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런 것들이 결국에는 저희와 뜻을 같이 하고 있는 뭐 부동산 플랫폼의 빈집 현황이라든지 부동산 거래 금액이라든지 뭐 아니면은 뭐 그 기상청에 나오는 기상의 어떤 대기 현황이나 재해재난에 대한 현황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데이터들도 저희가 연계해서 좀 종합적인 분석을 좀 할 수 있다라면 오늘보다 좀 더 객관성 있고 좀 더 신뢰성이 있는 데이터 분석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요거를 잘 쓰시는 것도 아마 분명히 경쟁력 있고 그리고 먼 미래를 내다볼 수 있는 지역 소멸 정책을 입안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공무원들이 뭔가 차별화 자기의 어떤 히든 능력을 좀 가질 수 있는 좋은 도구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게 소속돼 있는 실장님이신데 한번 그 부서 한번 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저희는 이제 한국임업진흥원에서 산림 분야 데이터를 구축하고 운영하고 있는 산림 빅데이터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는 빅데이터실입니다. 저희가 처음에는 산림에 관련된 데이터만 구축했었는데, 산림 산업을 좀 더 활성화하고 영역을 확장시키기 위해서 최근에는 ESG, 지역 소멸과 관련된 다양한 데이터들을 좀 만들어내고 있고요. 특히 이제 이 ESG나 지역 소멸에서 산림이 꽤 중요한 역할을 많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뭐 탄소 중립도 그렇고, 뭐 넷 제로, 그다음에 뭐 기후위기 대응 변화도 사실은 산림과 매우 밀접한 관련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런 데이터들을 많이 모아서 그리고 그걸 좀 분석을 그때그때 분석을 함으로써 실제로 산림 산업을 확장시킬 수 있게끔 저희가 사업들을 진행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그렇고 기후변화 시대나 아니 인구 소멸 시대에서도 저희의 데이터에 대한 요구와 또 그리고 데이터를 활용하고자 하는 기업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고, 그래서 앞으로도 좀 더 많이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은 저희가 좀 더 양질의 서비스를 좀 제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계속 보니까 발전을 하고 정교화 과정을 또 거치고 데이터들이 정말 고급화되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내년에는 또 어떻게 또 바뀔까요?
저희가 아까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어떤 결과론적인 분석을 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환경 인자들을 저희가 이 안에 더 포함을 해서 좀 더 데이터 분석에 대한 신뢰성을 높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가령 이제 지역 소멸의 또 다른 이슈 중에 하나가 이제 빈집 이슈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지역의 빈집은 얼마만큼 있고 그 지역의 빈집에 대한 이용 형태는 어떻고, 그리고 또 그 지역의 부동산 가격은 실제로 지역 소멸과 어떤 연결성을 갖고 있는지, 또 그리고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기후와 재난에 관련된 부분들, 또 그리고 우리가 얘기하고 있던 다양한 형태의 의료 서비스와 또 그런 것들이 어떻게 연관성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다각적으로 좀 분석을 해서요. 저희 이 지역 소멸과 관련된 다양한 환경 인자들을 개발해보고 그거에 대한 필요 요건들이나 아니면 어떤 특이점이 있는지를 계속적으로 저희가 밝혀나간다라면은 아마도 신뢰성도 높고 그리고 각 지역의 어떤 맞춤형의 어떤 지역 소멸 대책을 만들 수 있는 그런 플랫폼으로도 거듭나고자 좀 앞으로도 좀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지자체를 많이 취재를 했지만은 결국에 단체장님들 관심 가지셔야 될 것 같아요. 243개 우리 기초 광역 단체장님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도 사실은 이제 지역 출신 인재이기도 하거든요. 제가 성장했던 곳도 농촌이기도 하고, 그리고 그 지역에서 벗어나서 지금은 외지 생활을 하고 있지만은, 저 스스로한테도 이 고향이라는 곳이 이 도시가 아니라 그 지역에 기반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저조차도 지역으로 돌아가고 그 제가 겪었던, 제가 살았던 유년 시절을 다시 회귀하고 싶은 마음이 항상 들거든요. 그렇지만 아직은 용기가 없어서 부족하겠지만은 각각 각 곳에 계신 지자체장님께서 그 고향이라는 곳을 잘 지켜주시고 그리고 고향을 돌아갈 수 있게끔 잘 만들어 주신다라면은 저와 같은 지역에 기반 둔 외지인들 보면은 이제 많이 돌아갈 수 있을 거라 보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고향이라는 이미지가 뭐 도시화되거나 이런 것보다는 그 지역에 잘 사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지역에 사는 주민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게끔 인프라를 구축해 주시고, 그리고 그 지역에 맞는 특색이 있는 그런 인프라를 잘 만들어 주시고 컨텐츠를 잘 만들어 주신다라면은 저뿐만 아니라 다양한 지역에 있는 사람들도 그 지역으로 돌아갈 수 있고 그 지역에서 어떤 경제 활동을 할 수 있게끔 되지 않을까. 저는 공장 만드는 것보다는 그 지역의 특색에 맞는 어떠한 컨텐츠를 잘 만들어 주시는 게 그 주민을 위한 거고, 그리고 이제 각 지자체 분들한테도 도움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지역 소멸이라는 그 자체가 좀 아직은 언급하기에는 너무 부정적이어서 앞으로도 이제 산촌 지도 활성화 뭐 이런 식으로 저희가 계속 갈 예정에 있고요.
음, 음,
다만 저희가 이런 것들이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행안부나 아니면 각종 연구원에서도 저희 데이터를 좀 많이 활용하시기로 하셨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이제 이 기고를 보시거나 이 인터뷰를 보시는 분들한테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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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무래도 저희가 올해 연도 처음으로 서비스를 만들다 보니까 부족함이 분명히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언제든지 요구사항이라든지 아니면은 데이터가 좀 약간 편향적이라든지 이런 의견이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주시면 저희가 그거에 맞게끔 바로 시스템도 개선하고 여러분들의 의견들 좀 적극적으로 반영해서 결국엔 여러분들이 이제 행정하시는데 지역 정책 만드시는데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음, 음. 아, 예, 너무 감사합니다.